트라이앵글 줄리엔 커터 감자칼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가벼운 무게감과 독일식 칼날의 탄탄함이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 깔끔한 채 썰기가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작은 감자도 손쉽게 다룰 수 있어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사용 후 결과물의 모양새가 훌륭해 요리의 품격을 높여줍니다. 구매자들은 슥슥 나가는 부드러움이 너무 좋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가격이 다소 비쌀 수 있지만 그만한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